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더 깊이 알기 위하여 모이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는 이유는 말씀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사랑을 깊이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여러 차례 말씀을 펴서 함께 읽은 것처럼 요한복음 17장 3절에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나타나 있는 여러 가지 사건과 인물들의 모습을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과 그분의 삶을 찾고 배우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 가운데 창세기에 나타난 말씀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모습을 찾고 연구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은 창세기에서 출애굽기로 넘어가는 기점에서 사랑은 끝까지 책임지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성도님들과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구약이 아닌 신약 성경에 있는 한 이야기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부터 37절에 보면 한 율법사와 예수님이 서로 대화 나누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이 율법사는 예수님께 한 가지 질문을 하지요. 선생님이요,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다시 율법사에게 율법에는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물으시죠. 그러자 그 율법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기록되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너도 그와 같이 행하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말씀은 구약 성경의 핵심이 되는 두 가지 성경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5절과 레위기 19장 18절에 있는 말씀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새롭게 주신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구약 시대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말씀이었습니다. 그때 이 율법사가 또 한 가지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너의 이웃은 누구이다? 라고 딱 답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한 가지 이야기를 해주시죠. 그 이야기가 바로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이란 이름으로 알고 있는 스토리입니다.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가진 거 다 뺏기고 이제 매맞아서 거의 죽게 된 상태로 버려짐을 당하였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지나가다가 그것을 봐요. 누구였습니까? 제사장이었어요. 그런데 제사장이 그 죽어가는 사람을 보았는데 그 사람을 도와주나요? 그냥 지나가나요? 지나가 버리죠. 성경에 보면 돌아서 가버려요. 그러고 이어서 레위인이 등장을 하는데 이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이 죽어가는 사람을 그냥 내어버려 두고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피하여 지나가고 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아예 반대편으로 돌아갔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 근처에는 가지도 않은 것입니다. 레위기 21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라고 성경 말씀을 기록합니다. 아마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 말씀을 근거로 하여 자신의 행위의 떳떳함을 근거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강도 만난 자는 죽은 자가 아니었습니다. 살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제사장과 레위인은 죽었는지 살았는지조차 관심 없었고 산 자를 죽은 자 취급하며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를 뒤로 하고 멀리 돌아서 가버린 것이죠. 그때 사마리아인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유대인들이 좋아했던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사람 대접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개처럼 여겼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민족을 개처럼 여겼던 유대인 중 하나가 강도를 만나 쓰러져 있다면 사마리아인들은 도와줄 마음이 있었을까요? 아니면 야, 그놈 참 꽃이다 하면서 지나갈까요? 사실 사마리아인이 그냥 지나가도 아무도 할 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마저도 버린 이 사람을 이 사마리아인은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돌보아 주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다가가 그를 살피고 돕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는 것입니다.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말합니다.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기에 보면 사마리아인이 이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겼다라고 기록합니다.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동정심을 뜻하고 있는데요. 이곳에 사용된 단어는 예수님의 삶을 묘사할 때 여러 곳에서 사용되었던 단어와 같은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마가복음 1장 41절에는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기록되었죠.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부정하다고 그들의 근처에 오지도 못하게 하였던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셨고 직접 손을 대시며 그를 고쳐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이후에도 마가복음 6장 34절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셨고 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또한 맹인을 보시며 불쌍히 여기사 그의 눈을 고쳐주십니다. 아들을 잃은 나인성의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 아들을 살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의 마음을 사마리아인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하여 다친 사람을 돌보아 주는 것이죠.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기름과 포도주를 꺼내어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을 동원하여 주막으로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뿐 아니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주막 주인에게 내어주며 이 사람을 잘 돌봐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혹시 비용이 부족하면 다시 오는 길에 모든 것을 다 갚아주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지나가는 길에 만난 사람을 잠깐 도와주는 것도 대단한 일인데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사랑을, 그리고 정말 끝까지 책임져주는 사랑을 보여준 사람이 바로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이웃을 향한 사랑, 진정한 사랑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진짜 사랑은 충동적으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기 위하여 잠깐 누군가에게 선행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꾸준하며 영혼을 끝까지 책임지고자 하는 마음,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이 사마리아인의 이야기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러자 그 율법사가, 즉 그 유대인이 차마 자신의 입으로 사마리아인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무시하고 멸시했던 사마리아인이 선한 이웃이라고 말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하여 아주 편협한 생각과 마음에 사로잡혀 있던 유대인들의 마음 가운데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그리고 누가 진정한 이웃인지에 대하여 알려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사마리아인은 누구입니까? 우리의 진정한 이웃은 누구입니까? 죽어가는 우리를 치유하여 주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가 사랑을 베푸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셨지만 그 이전에 우리에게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생명을 주신 그 이웃이, 그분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심을 알게 하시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48절을 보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하고 불렀냐 하면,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우리의 진정한 이웃인 예수님께 사마리아 사람 혹은 귀신 들린 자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처럼 취급했다고요? 사마리아인처럼 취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귀신 들린 자처럼 취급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이웃이 누구인지, 누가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실 수 있는지 알게 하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너희는 나를 사마리아인으로 취급하였는데 보라, 비록 나는 너희들에게 천대를 받으나 나는 너희를 진정으로 사랑한다. 그리고 나는 너희들을 끝까지 책임져 줄 것이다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셨고 후에 재림하여 우리를 다시 하늘로 인도하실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가진 사랑은 충동적인 사랑이 아니요 영원한 사랑이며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 예수님의 사랑을 이렇게 말씀하죠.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그 영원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은 어떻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영원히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분은 창세전에 구속의 계획을 세우시고 이 땅에 친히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이제는 하늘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중보하시며 우리를 데리러 이 땅에 오시며 저 영원한 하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 그 하늘에서 내가 너를 영원히 사랑하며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알므로 영원한 생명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의 진정한 이웃이시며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는 또 다시 한번 구약 성경을 통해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는 죄로 인해 부끄러워 주의 낯을 피하여 숨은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구속의 계획을 말씀하여 주시죠. 여자의 후손으로 뱀이 머리를 밟히게 될 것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렇게 시작된 에덴 밖에서의 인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랑의 약속들을 성취시키시기 위한 위대한 사랑의 이야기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역사의 흐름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향해 있죠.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뱀의 머리를 밟으실 것이기 때문에 이 구약은 여자의 후손을 위한 선택받은 백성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구속의 계획을 성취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 속에는 크고 작은 언약들과 성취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언약과 성취의 과정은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 12장 1절과 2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고 기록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 약속하시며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실 것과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들은 다 성취되었습니까? 네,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들을 언제나 기억하셨고 성취시켜 주셨습니다. 창세기 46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야곱이 약속의 땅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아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길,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함께 하심에 대한 약속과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실 것, 그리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을 약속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성취되었습니까? 물론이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기근의 때를 위하여 요셉을 애굽에 보내시고 이제 애굽에 정착하여 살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1장 7절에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생육하고 불어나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약속을 성취시켜 주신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약속, 가나안 땅으로의 회복을 하나님께서는 성취시켜 주십니다. 그 과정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책이 바로 출애굽기입니다. 비록 큰 민족은 되었지만 스스로의 힘으로 출애굽하여 가나안으로 갈 수 없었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장 10절로 11절에 보면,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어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굳고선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애굽 사람들이 그 강성하게 된 백성들을 보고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강성함을 억제하기 위하여 자신들의 노예 삼고 노역을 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장면을 보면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어떻게 합니까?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고, 그러한 사건 가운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주의 종 모세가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 스스로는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그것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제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언약이 성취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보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로 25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언약은 이미 성취되었잖아요. 그러면 또 하나의 약속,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고 계셨고 그 약속을 성취시켜 주시기 위하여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기 기억하다라는 말을 우리는 창세기 8장 1절의 말씀을 연구하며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사, 히브리어로 자카르라는 단어는 어떠한 뜻이었습니까? 항상 마음에 품고 계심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처럼 잊어버렸다가 아 맞다 이제 생각났어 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그분의 마음 가운데 두시고 절대로 잊지 않으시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그 백성들을 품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억하고 계셨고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여전히 그분은 그분의 마음 가운데 두고 계셨던 것입니다. 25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라는 단어가 또 쓰였습니다. 한국어로는 기억하셨더라 라는 단어가 또 반복되어지는 것 같지만 히브리어의 원어를 보면 기억하셨더라, 두 번째 기억하셨더라는 야다라는 히브리어의 단어가 쓰였습니다. 이 단어에 가까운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을 알고 계셨더라 라고 보면 더 맞습니다. 이것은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체험하여 경험을 통하여 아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야다라는 단어는 남자와 여자의 관계 속에 서로가 육체적으로 하나 되고 서로가 알게 된 상태를 표현할 때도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시는데 그저 말로만 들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직접 우리와 함께 겪고 계시며 우리의 모든 형편 속에 계시면서 우리의 상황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7절로 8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편을 보시며 들으시며 모든 것을 우리와 같이 경험하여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직접 내려오셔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틀림없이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 책임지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우리들을 창조해 놓고 야, 너희들 죄 지었어? 그냥 없애버리시고 리셋해버리시고 내가 다시 하나 만들지 뭐, 이렇게 하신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우리를 그 하늘 가나안 땅에 데려가시기 위하여 우리 곁에 서서 우리의 삶을 뭐하고 계신 거예요? 알고 계신 거예요. 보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때론 힘들어서 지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숨 지을 때도 있지 않으십니까? 한숨 지으며 그냥 힘들고 지치는 일들이 머릿속에 떠오르고 속상한 일들이 떠오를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 또한 듣고 계시고 우리가 무엇 때문에 한숨 짓고 있는지 그것 또한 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한숨 가운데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같이 경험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말아라. 너 스스로 할 수 없으니 내가 내려가서 너의 손을 잡고 내가 너에게 약속한 저 하늘까지 내가 함께 갈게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성취되어질 것입니다. 틀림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힘으로는 스스로 절대로 출애굽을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하여 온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호수아 11장 23절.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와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약속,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약속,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 이 모두를 성취시켜 주셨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끝까지 책임지는 것입니다. 사랑은 끝까지 책임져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모든 구원의 계획을 성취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틀림없이 다시 오셔서 우리를 새하늘과 새 땅에 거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영원히 하나님 곁에서 행복하게 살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 사랑을 외면하며 살까요? 노아 홍수의 사건이 일어났을 때 화잇 여사의 글을 보면 에덴 동산이 그들 곁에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그들 곁에 여전히 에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그곳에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악으로 충만하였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사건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합니까? 야, 진짜 너무한 것 아니야? 어떻게 에덴이 여전히 그 옆에 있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그들에게 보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배척하고 그렇게 악을 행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천사들이, 우주의 거민들이 지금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할 때 그 우주의 거민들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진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이 역사 속에 태어나셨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부활하신 사건이 이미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배척하고 거짓이라 말하고 심지어 그리스도인이라 칭하는 우리들조차도 제사장처럼 레위인처럼 그저 자신을 위해서만 살아갈 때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깊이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마음을 알고 그분의 마음을 헤아리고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이삭을 제단 위에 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깨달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십자가를 날마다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그 사랑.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니 어떠한 염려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손을 잡으심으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저 하늘 가나안 땅이 틀림없이 우리의 소유가 될 것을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재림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의 말씀을 마칩니다.